진짜요?
국회가 부산에 없는데 명지 쪽이었나?
부산 어디 생겨요?
부산에 국회도서관이 생겨요?
좀 궁금은 하네요.
네, 저는 지금 국회도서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서울 여의도에 있는 국회도서관이 아니고요. 부산에 생긴 국회도서관의 첫 지역도서관, 국회 부산도서관입니다. 네, 국회 부산도서관은 3월 31일에 개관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꾸며지고 있는지, 왜 부산에 생긴 건지 여러분의 궁금증을 제가 오늘 모두 다 풀어드릴게요. 국회 부산도서관은 동남권 최대 규모의 도서관이라고 합니다. 개관을 앞두고 모든 직원분들이 막바지 준비에 한창이네요. 여기서 잠깐 우리 부산 시민분들의 질문 나갑니다.
부산에 왜 국회 도서관이 생기죠?
1952년 한국전쟁 당시 임시수도 부산에서 국회 도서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2022년 올해 개관 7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70년의 성장과 발전의 역사 속에서 더 큰 도약을 위해서 의회도서관의 분관이 최초로 부산에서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국회 부산도서관은 여의도 국회도서관과 다르게 일반인에게도 관외 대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양질의 자료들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다니 너무 좋죠?
저희 국회 부산도서관이 위치한 곳은 젊은 층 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지역민들의 필요에 맞게 유아실, 수유실을 포함한 어린이 자료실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자, 여기서 우리 부산 시민분들의 두 번째 질문 나갑니다.
국회 도서관이랑 그냥 도서관이랑 뭐가 달라요?
네, 국회 부산도서관에는 국회 도서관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의회 자료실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연구자를 위한 의회 법률 관련 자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육 공간에는 의회 민주주의 교육을 위한 프로그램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열람 공간에서 연구에 집중하다 보면 머리를 식힐 시간도 필요하겠죠? 강바람을 쐴 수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바다처럼 보이지만 낙동강입니다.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는 철새들이 날아다니는 걸 볼 수 있다고 해요.
귀중한 문헌들이 있는 보존서고는 일반인들이 출입할 수 없지만 궁금해하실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공개한다고 합니다. 과장님, 여기는 공간이 전부 다 비어 있네요.
아, 네, 이곳은 전시 공간입니다. 저희가 국회의 역할과 구성을 알려줄 수 있는 상설 전시와 국회 도서관의 역사를 알려드리는 기획 전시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직은 준비 중인데 개관일까지 부지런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도서관 바깥으로 가보실까요? 과장님, 여기가 전부 다 철새 보호구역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습지 보호를 위한 생태 환경과 어우러지도록 야외 녹지 공간을 많이 조성했습니다.
국회 부산도서관은 생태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배리어프리 도서관이기도 합니다. 도서관, 기록관, 박물관 기능을 모두 갖춘 국회 부산도서관. 도서관이 개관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의회 민주주의 가치가 지방으로 확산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영남권 최초의 국립도서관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차별화된 공공도서관 서비스를 국회 부산도서관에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국회 부산도서관에 많이 찾아와 주세요.
지금까지 국회 부산도서관 개관 준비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저도 부산 토박이로서 너무 기대가 큽니다. 3월 31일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31일에 국회 부산도서관에서 만나요.